세상의 모든 뻘짓 문어입니다. 입니다. 자, 봐봐요. 제가 뱀을 오늘 데려왔어요. 이거 뱀 겁나게 귀엽지 않나요? 뱀을 싫어하는 사람도 이거는 못 참을 겁니다. 근데 아무튼 동결된 열매라는 걸 얻었거든요. 잠깐만, 옆에 티라노소어가 전갈? 자, 짝을 못 봤지만 오늘은 저거를 얻은 탓에 딴 걸로 가야 되는데 어떤 걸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목표가 뭘로 하지? 그냥 계속 달려볼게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 맞다. 플레이를 눌러야 되는데. 근데 타조보다 느려요, 쟤가. 근데 제가 특수 능력이 있네? 오십 플러스 보행 속도가 있는데 저거 아예 게이지 있죠? 저게 다 차면은 또 잠깐 동안은 오십 플러스 보행 속도가 돼요. 이렇게. 오라라라라라. 뭘 먹어. 정글 다시 왔고, 이게 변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갈을 좀 잡고 싶은데, 음, 근데 제가 여기를 깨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뱀 잡으려고 겁나게 하다가 그냥 됐거든요. 뱀 말고 다른 애는 특수 능력이 있나? 저기 악어가 있죠. 쟤도 아니, 아니구나. 그냥 벽, 벽을 뚫고 보이는 그 뱀의 능력이었어요. 뱀을 고르기 잘했죠. 아, 샤더, 아, 샤더, 샤더. 여기로 빠빠빠바빠바바바바바바. 오, 사바나, 사바나, 소바나, 소바나, 사바나, 사바나. 타조가 왜 나왔어?
새로운 동물 내놔. 네, 새로운 동물이 없어요. 잠깐만, 여기 아까 여기 알죠? 처음에 거기 왔던 곳. 처음 시작점인데 여기가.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요. 아, 쉣. 겁나 시끄럽네. 오라오라 오라라라라라 똥똥 따동 짜따따따따따 짜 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다. 아이, 쉣. 또 정글이야? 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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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라 따따따라 따따라라라라라라. 정글에도 황소가 사나요? 황소 안 살텐데. 빨간색으로 빛나는 애들이 그건데 없어지는 건데 쟤네들은 안 없어지네요. 그러면 어쩔까잉? 정글이랑 사바나밖에 지역이 없는 걸까요? 아이씨, 고릴라 뭐야? 고릴리 워터멜론 드릴러. 호라라 호라라. 저거 뭐야? Fire fire. 오라라 오라라. 꼬리는 닿아도 돼요. 정말 되는데 저기 옆에 천 미터까지 갔거든요. 제가 왜 이러는 이유가 뭐냐? 정갈을 잡고 싶어서. 사막까지 갔대. 사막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사바나 아시아다. 사바나 저거 알죠? 변이가 있는 애를 그냥 잡을까? 제가 좀 특별한 애를 잡으려고 별로 안 해요. 별로 잘 안 잡거든요. 근데 고릴리오 워터멜론 드릴러는 근데 왜 안 없애지? 사바나에서는 정갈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사자 보고 좀 그랬는데 사자는 너무 멀리 있잖아. 어라라라라. 격차가 이젠 별로 안 나는데 아, 또 정글이야. 사막 내놔. 오십 퍼센트 플러스 달리기! 가라. 뱀이 겁나 좋네, 이거 얇아가지고. 뱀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능력도. 근데 야생동물들은 아예 안 치는데, 아이씨, 또 살아나요? 간다. 달려. 위너. 저기에 줄지어 가는 거 보이세요, 새들이? 저기에서 여기. 와. 근데 거기에 뱀이 껴있어요. 뱀이 불쌍합니다. 우와. 여기 딱 여기다. 진짜 여기다. 오케이, 완벽해. 알렉산드라 비단 제비나비는 또 속성 변이가 있는 애를 좀 잡고 싶거든요. 음, 음. 뭐야, 쟤 또. 우라라라. 우와, 진짜 잡고 싶다. 아씨, 또. 아씨, 다시 해버렸네. 제가 일부러 죽은 거예요. 로비로 돌아가려고. 발레리나 카푸치노는 또 뭐야? 뭐야 이거? 발레리나 뭐야 이거? 내 섭 아닌데? 발레리나 카푸치나. 뭐야 저건 또. 올칼레 올칼라 가 있네? 진짜 아니 봉고리구나. 죄다 어떻게 얻은 거야? 일단은 이십이 발레리나 카푸치나를 선택해 가지고 왔는데 뭐가 될지는 모르겠고 좀 그때 할로윈처럼 좋은 게 나와라! 뭐야 얘? 오라라라. 뭐야 이거? 우아한 스핀. 얘도 스킬이 있구나. 얘도 빨리 가는 스킬이 있네. 저기에 있는 애가 못 쓰고 있는데. 점핑! 네, 가자. 아! 교체. 교체. 발레리나 카푸치나로 쭉쭉 밀고 가볼게요. 간다. 앞에 있는 저 호랑이 노릴 거예요. 간다! 셔터 셔터 셔터. 예! 와. 잠깐만요. 근데 제 머리가 어디로 갔죠 다? 신체 부위가 다 떨어졌는데 어떻게 가고 있는 거야 이놈. 지금 화면 속에 보이는 이놈은 정글. 화면 속에 보이는 이놈은 좋은 걸 얻길 바라고 있습니다. 겨렐리오 워터멜론 트릴러. 아멘.